이번 시간은 문장의 형식과 동사의 종류 마지막 시간 주의해야 할 동사 유닛 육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문장의 성분에서 보어가 나오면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 동사로서 조심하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타동사 같은데 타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자동사로 쓰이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 반대로 자동사 같은데 그 자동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타동사로 쓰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이 그냥 단어 외운다고 생각하고 단어를 외우, 외우는 게 답이겠죠. 첫 번째, 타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자동사. 타동사. 타동사는 그 뒤에 목적어를 바로 갖죠. 그런데 걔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그 뒤에 목적어를 가지려 할 때 특정한 전치사가 나오고 목적어를 갖는 동사들을 우리는 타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자동사라고 얘기를 하고, 이러한 단어들은, 동사들은 특히 이 전치사 빼먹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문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일 번 I hope for your success. 나는 희망해요. 너의 성공을 희망한다. 그렇죠. 그러면 이때 for가 있는 게 예뻐요? 없는 게 예뻐요? 없는 게 예쁘죠. 그래서 나는 희망해. 무엇을? 너의 성공을 희망해. for가 없는 게 예쁜데 for 이때 얘 hope는 자동사예요. 자동사는 목적어를 바로 갖지 못해서 for라는 전치사가 나와서 목적어를 갖는 거죠. 그래서 이때 우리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를 타동사 구라고 얘기를 하죠. 이 번 They all object to my proposal. They all, 그들 모두가 object 반대했대요. 내 제안을 에 대해서 반대했다. 뭐뭐에 반대하다. to가 나오는 게 예쁠까요? 안 나오는 게 예쁠까요? to가 있는 게 예쁠까요? 없는 게 예쁠까요? 없, 없는 게 더 예뻐 보이죠. to가 없는 게 더 예뻐 보입니다. 내 제안을 반대했어. 그런데 to가 있어야 되죠. 이유는 간단해요. 이때 object가 자동사예요. 자동사는 목적어를 갖지 못한다 그랬죠. 자동사는 목적어를 갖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동사가 목적어를 가지려면 특정한 전치사가 나와줘야 하죠. 그럼 전치사 뭐 나오면 돼요? to 나오면 돼요. 다음 I have nothing. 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요. Have nothing, 아무것도. To complain, 불평해야 할 어떤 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 그래서 불평해야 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래요. 이때 뭐 complain, complain, nothing. 원래 의미는 이렇게 되겠죠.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명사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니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nothing이 뒤에 나오면서 뒤에 나오면서 그냥 불평하다, 어떤 것도 불평하지 않다의 목적어가 바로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complain은 이때도 역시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그 뒤에 뭐가 나와요? of라는 전치사가 나와줘야 되죠. complain of, 뭐뭇을 불평, 뭐뭇에 대해서 불평하다.
Next. 사 번 I sub, 어, subscribe to Times. To 한번 빼놓고 해석을 해보세요. To 나는 구독했어요. 타임지를 구독했다. 예쁘죠? 근데 틀리죠? 왜? subscribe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뭐가 나와서요? 전치사 to가 나와서 전치사 구 형태로 subscribe to time 이렇게 써야죠. 오 번 Will you apologize to him for doing it? Will you apologize? 너 사과할 거야? To him 그에게 for doing it 그것을 해서 그것을 한 것 때문에 그에게 사과할 거니? 그래서 apologize to 뭐뭐에게 사과하다. 이것은 좀 착각하기 쉽지는 아니 아니 그건 이건 착각은 안 되죠. 뭐뭐에게 사과하다니까 여기에 이때 to가 나온다라는 것. 그래서 apologize to. Next 육 번 The fire result in the great damage 그랬어요. 그래서 그 화재가 result in great damage 커다란 피해를 가져다 주었다 그래요. 그래서 이때 result는 결과가 되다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result in 또는 into가 나와요. 그러면 그 뒤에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 뭐뭇의 결과를 가져다 주다. 만약에 이때 the fire 목주어와 the great damage 목적어가 자리를 바꾸게 되면 그래서 the great damage가 resulted the fire 이렇게 되면 자리를 바꾸게 되면요, 여기에 뭐가 나와요? from이라는 전치사가 나와요. 그래서 result in 또는 into, result from 그러면 the great damage가 결과가 되고요. 결과가 되고 the fire가 원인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부분 result in, into, result from. 특히 이때 result는 자동사로서 자동사는 기본적으로 be 피피 형태 수동태가 안 된다 그랬죠. 어, 수동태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be resulted 또는 be resulted from 쓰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건 시험에 잘 나와요. Next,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예요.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 칠 번 바로 갈게요. The bullet entered the wall. 그래서 그 총알이 들어갔대요. 벽으로 들어갔답니다. 그러면 이때 여기에 뭐가 나와야 돼요? 뭐뭐 안으로 들어가다에 into가 나와야 할 것 같죠? 그런데 enter는 타동사예요. 타동사는 목적어를 바로 갖죠. 전치사가 나오면 안 돼요. 특히 이때 enter는 go into로 바꿨을 수 있어요. 자동사 플러스 타동사 형태로, 아니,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형태로 enter는 go into다. Next.
팔 번 They will reach the top of the mountain in five minutes. 그래서 그들은 뭐 할 거예요? 도착할 거예요. 그 꼭대기에. Of the mountain, 그 산의 꼭대기에 in five minutes, 오 분 뒤에, 오 분 후에 산의 정상에 다다를 것이다. 그렇죠. 따라서 이때 reach 뒤에 뭐뭐에 도착하다는 뜻의 at이 나와야 할 것 같죠? 아니에요. 왜? reach는 타동사거든요. 타동사는 목적어를 바로 가져요. 전치사 나오면 안 돼요. 또 특히 특히 reach는 우리 뭐뭐에 도착하다의 arrive at 형태로 바꿔 쓰죠. 이때 reach는 타동사고요. 그래서 목적어를 바로 갖고요. arrive는 자동사여서 그 뒤에 전치사를 수반하죠. 그래서 reach가 arrive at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하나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reach가 뭐로 쓰일 수도 있어요. reach는 타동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아, 자동사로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reach out 그러면 손발을 뻗다 또는 reach into 그러면 손발을 집어넣다. 이렇게 reach는 뭐로 쓰일 수도 있다? 자동사로 쓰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뒤에 전치사가 나와줘야 한다라는 거. 한 단어가 자동사 또는 타동사의 역할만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 구 번 Common interest married to the two countries. The common interest, 공통의 관심사가 그 두 개의 나라를 뭐 했다? 결합시켰다. 이러고. 결합시켰다. married, 결혼하게 했다. 결속시켰다. 이때 marry라는 단어는 이 문장에서는 그렇게 뭐 이상해 보이지는 않은데 이 문장을 살짝 이렇게 바꿔버리면 he, 그가 married, 결혼했어요. with 뭐 his sweetheart, his sweetheart, 첫사랑과 결혼하였다. 그래요. 그래서 he, 그가 married, 결혼했어요. with his sweetheart, 그녀의 첫사랑과 결혼하였다. 전혀 어색해 보이지 않지요. 그런데 이 문장은 틀리죠. 왜요? married는 타동사예요. marry는 결혼하다. 그래서 with가 나오면 안 되고 목적어를 바로 가져야 돼요. 그래서 구 번 예문은 이 문장으로 대체해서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 십 번이죠. 그 다음에 They resemble each other in shape but not in color. 그들은 서로 서로와 닮았어요. Each other in shape, 어떤 모양에서는, but 그러나 not in color, 색깔에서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서로 서로와 닮았다. 여기 with가 나와야 할 것 같죠. 뭐뭐와 닮았다. 안 돼요. 왜요? 이때 resemble은 타동사예요. 목적어를 바로 갖죠. 전치사 나오면 안 돼요.
십일 번. 아, 그래서 resemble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어요? resemble 같은 경우는 뭐뭐와 닮다에서 look like. resemble은 look like 또는 take after. take after 형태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십일 번. I discuss politics with the member of the committee. I discuss, 나는 토론하였어요. 위원들과, 아니요, 아니요, 정치에 대해서. With the member of the committee. 그 위원회의 위원들과 정치에 대하여 토론하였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는 discuss about 나와야 될 것 같죠. 뭐뭇에 대해서 토론하다 안 돼요. 왜요? discuss가 타동사예요. 목적어를 바로 갖습니다. 전치사 나오면 안 돼요. 특히 이때 discuss는 뭐하고 똑같다? discuss는 talk about. 뭐뭇에 대해서 얘기하다 talk about 하고 같다. Next. Next. 십이 번 Don't mention it. 그것에 대해서 언급하지 마. 그것에 대해서 말하지 마. 그래요. 뭐뭇에 대해서 말하다의 mention이거든요. 여기에도 뭐가 나오는 게 예뻐요? about이 나오는 게 예쁘겠죠? 우리가 해석상으로 보면 안 돼요. 왜? mention 타동사고요. 이때 mention을 다른 말로 쓰면 말하다, 언급하다의 refer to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말하다, 언급하다. 십삼 번 He survived his wife and children. 그는 그녀의 아내와 자녀보다 오래 살았다예요. Survive 하면 뭐뭐보다 오래 살다예요. 그래서 he survived, 그는 살았어요. Than 뭐보다? 그의 와이프나 와 아이들보다 라는 의미의 than이 나와야 할 것 같죠? 안 되죠. 왜? Survive 자체가 뭐뭇을 뭐뭐보다 오래 살다라는 타동사로서 목적어를 바로 가져요. Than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때 survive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어요? Survive 같은 경우는 live longer than. Survive는 live 살다, longer 더 오래 살다, than 뭐보다예요. 뭐보다 더 오래 살다. 십사 번 The tribes inhabited the coastal village. 그 부족이 거주하고 있어요. The coastal village, 해변가 마을에서 그러죠. 그럼 여기에 뭐가 나와요? In이 나와야 할 것 같죠? 안 돼요. 왜? Inhabit는 타동사예요. 목적어를 바로 갖습니다. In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때 live, inhabit는 뭐다? Live in이다. 뭐뭐에서 살다. 어. 십오 번 The employees greeting the new boss politely. 그 종업원들이, 직원들이 인사했대요. 새로운 보스에게 politely, 정중하게 인사하였다 그래요. 그래서 이때 뭐뭐, greet는 뭐뭐에게 인사하다예요. 그래서 여기에 뭐예요? to가 나와야 할 것 같죠? to 나오면 안 되죠. 이유는 greet는 타동사고 이때 greet는 뭐로 바꿔 쓸 수 있어요? bow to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그럼 이때 bow는 자동사고요. 이때 자동사가 목적어를 가지려 할 때 전치사 to를 수반해서 목적어를 갖는 거죠. 그래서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 또는 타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자동사들 우리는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복습, 그냥 단어 외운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다 외우는 게 답입니다. Writing drill from words through chunk to a sentence. 그래서 단어에서 구로 하나의 문장으로 그리고 문, 어, 구에서 또 문장으로. 일 번. 우리는 봄이 일찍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어겠죠? 바랍니다. 그러면서 뭘 쓰래요? hope라는 동사를 쓰래요. 그럼 hope는 그 뒤에 뭐 나와요? for라는 전치사를 수반하는 자동, 자동사죠. 그래서 우리는 we hope 바랍니다. 무엇을 바랍니까? For an early 이른 spring, 봄을 바랍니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we hope, 우리는 희망해요. For an early spring. 이 번. 선생님이 교실 안으로 들어오자 하면서 여기에서 when이라는 접속사를 쓰래요. 선생님이 교실 안으로 들어오자 학생들은 멈추었대요. 대화를 멈추었다. 그러네요. 그래서 선생님이 들어오자 when the teacher, 선생님이 들어오자 저 teacher entered 그래요. entered는 뭐뭐 안으로 들어가다라는 뜻의 into가 나와야 할 것 같죠? The room, 그 방으로, 교실 안으로 들어오자 컴마예요. enter가 그런데 타동사라는 거죠. 타동사는 목적어를 바로 가져요. 전치사 나오면 안 되겠죠? 그러면서 나머지 문장 student, student 그 학생들이 student 학생들이 뭐 했대요? stopped 멈추었대요. stopped 무엇을 멈추었대요? talking 말하는 것을 talking 말하는 것을 멈추었다. 삼 번. 수잔이 왜 피터와 결혼하지 않았는지 말해줄 수 있겠니? 그랬죠? 제시된 단어를 보니까 너 뭐 can tell 말해줄 수 있겠어? me 나에게 간접 목적어 형태로 why야 여기가 직접 목적어가 되겠네요. 그래서 can you tell me? Can you tell me? 나에게 말해줄 수 있겠어? 그렇죠? 무엇을? why야 주어 동사겠네요. 왜? 수잔이 수잔이 didn't marry didn't marry 결혼하지 않았는지 with Peter. 그래서 뭐뭐와 결혼하다에 marry with 안 되죠. 왜? marry는 뭐뭐와 결혼하다라는 뜻의 타동사에서 목적어가 바로 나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그냥 단어 숙어 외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특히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인 경우에는 우리는 이걸 뭐야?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형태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어, 전치사 형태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enter가 뭐다? 뭐뭐 안으로 들어가다. 그래서 얘는 뭐다? 그 뒤에 into 쓰지 않도록 하고요. into를 쓰고 싶다면 얘는 뭐로 바꿨어요? go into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형태로 바꿔 써야 된다라는 것. 도착하다 뭐라고요? 도착하다는 reach와 arrive가 있는데 reach는 타동사니까 그 뒤에 목적어가 바로 나오고 arrive는 자동사니까 그 뒤에 전치사 at이나 on, in 등이 나온다. 그래서 자동사, 타동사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걸로 잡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고요. 예문 충분히 달달달 외워주시면 공부할 때 스스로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할 때 커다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이번 시간으로 해서 문장의 형식과 동사의 종류를 마쳤고요. 문장의 형식보다는 동사의 종류, 즉 주요 자동사, 완전 자동사, 주요 불완전 자동사. 그럼 완전 타동사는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동사니까 그냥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수여동사, 그 다음에 불완전 타동사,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타동사, 즉 어, 자동사로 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와 타동사로 시작하기, 착각하기 쉬운 자동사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장의 형식이라는 것보다는 종류, 자동사냐 타동사냐, 완전이냐 불완전이냐에다 초점을 맞춰주시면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